네, 안녕하십니까, 윤쭈꾸입니다. 네, 오늘 아직까지 아직까지 정말로 지긋지긋한 코로나가 끝나지 않았어요. 아직까지 코로나 사태가 끝나지 않은 현 상황에서 나 야외 유튜버 윤쭈꾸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방안이 없을까? 저번에 분명 부키 유튜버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아직 끝나지 않은 이 상황에서 오늘 윤쭈꾸가 준비한 크리에이터는 바로 키스 키즈 크리에이터. Let's go. Let's let's go. Oh yeah. 네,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키즈 유튜버를 하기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가자, 키즈 유튜버 윤 음, 쭈람튜브. Let's go. 안녕하세요, 쭈돌이 쭈순이 친구들 안녕. 나는 여러분들의 친구 윤쭈꾸라고 해. 오늘 내가 가지고 온 장난감 한번 소개해도 될까? Let's go. 내가 일단 쭈돌이 친구들을 위해서 가장 남자다운 장난감을 가지고 왔어. 덴본자크라크. 어, 어, 이 시국에, 어, 안 돼. 어, 깜짝 놀랐어. 어. 친구들 미안. 내 이 성대모사 장기자랑이었어. 이번에 갖고 온 친구는 이 친구야. 펌프를 누르면 앞으로 달려가는 공룡 왕구 펌프 펌프 친구들. 오엠지. 이 시국에 Made in China. Made in China? <laughs> 이게 어떻게 갖고 노는 거냐면 이거예요. 안녕, 나는 티라노사우루스야. 어? 어? 개맛이야! 어, 이 시국에. 다음 장난감을 만나볼까? 와, 이거자. 장난감 하면 이거지. 아이큐 블럭놀이. 창의성 속 근육 발달에 도움이 되는 아이큐 블럭놀이를 해보겠습니다. 자세히 보면 눈, 코, 입까지 보이죠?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내 머릿속에 뭐가 있을까? 오케이. 나한테 진짜 이런 거 진짜 잘 만드는데 보여드릴게요. 이티.
누가요?
네? 얘예요. 진짜 나는 어렸을 때 이런 거가 너무 갖고 싶었어요. 우리 엄마 아빠 이런 거 안 사줬어. 딱 봐도 비싸 보이는 장난감. 근데 알고 보니 삼천 원. 한번 볼까? 이거 움직이는 청소기. 어? 건전지 넣어야 되는데? 저 이거 어떻게 하지? 큰일 났다. 애들 장난감 이게 있어. 뭐라 그래, 이게 도라이버. 어, 이 시국에. 아, 이거 하고 싶은데. 했습니다. 진짜 우리나라는 대박이야. 저소음 청소기. 여러분들 삼천 원으로 효자, 효녀가 될 수 있는... 안 돼. 어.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이게 여러분들 보시면은 청소기이고요. 음... 청소하는 로봇을 만들었어요. 대박. 삐삐삐삐삐. 마약 금. 다음, 이거는 감독님이 사신 거예요. 이거 손바닥 끈끈이 놀이. 이거 뭐지? 끈끈이 손을 던져 종이 조각을 잡는 연습을 해보세요. 뭐지 이게? 음. 아, 이거네. 맞지요? 대박. 이게 제일 재밌네. 밑에 리모컨이 있다. 아, 리모컨 갖고 와야지.
리모컨. 아, 이거 아빠들이 좋아하겠네. 철수야, 저기 아빠 티비 보고 리모컨 좀 갖다 줘. 아, 아빠 갖다 주세요. 효자, 효녀가 될 수 있는. 이거는 일단 파란 맛이고 빨간 맛. 뭐 감독님이 사셨으니까 좀 갖고 와세요. 나 모르겠어. 네, 다음은 이제 두 개가 남았는데요. 어, 케이크 만들기. 진짜 저 만들기는 대박 자신 있습니다. 가격은 상당히 저렴한 삼천 원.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어, 일단 이거 이거 뭐야? 한번 이대로 가볼게요. 어, 어 생각보다 어렵게 돼 있네. 흰색, 보라색. 까보겠습니다. 아, 자신 있어요 이제. 이걸 까놓으니까 자신이 생기네. 현재 윤축구의 나이 스물일곱 살. 장난감을 갖고 논다. 이거는 뭐 어떻게 한 거야? 아, 어려워. <laughs> 아, 머리 아파. 공부하는 것 같아요. 컬러가 다른 공 모양을 만들래. 이거랑 뭐야? 아니 잠깐만. 아, 둘 중에 하나만 만들 수 있는 거네. 저는 슈, 리본 슈가 케이크 만들겠습니다. 일단은 흰색을 만들어요. 그래서 이게 만듭니다. 그다음에 장식 여덟 개. 하나, 둘, 여섯. 근데 일단 이게 촉감이 상당히 좋아요. 손바닥 젤리는 거짓말 안 치고 썩은 내 나왔어요. 천 원짜리여서. 근데 이 삼천 원짜리는 냄새도 괜찮고 촉감도 상당히 좋아요. 먹고 싶어요. 먹으면 안 되겠죠? 먹으면 안 됩니다. 근데 먹고 싶어. 케이크를 잠깐만. 아니 사실 이대로 할 필요는 없잖아. 아니 나 성인이고, 아니 나 스물일곱 살인데, 아 이거 누가 답안지 보냐고요. 내가 알아서 할게요. 아 이제 좀 한껏 풀렸어. 근데 이거 요즘 애들 이거 어떻게 만들지? 대한민국 사교육 대박이야 진짜. 나도 좀 사교육을 배워야 했어야 되는데. 아니 꼭 이걸 케이크 만드는 거 케이크 만들 필요 없잖아요 사실. 진짜 짜증나네. 내가 내가 알아서 할게요. 사춘기 같아 진짜. 아 이런 거 만들 이런 게 이런 것 때문에 사춘기가 생기네. 사춘기는 이제 호르몬 때문이 아니야. 내가 볼 때 장난감 때문이야. 아 이제 마음이 편해. 어, 뭘 만들어 볼까? 아 뭘 만들지가 약간 케이크 만들 필요 없잖아요. 고민이 되니까 이걸 주는 거구나. 아 쉽게 가지고 놀라고. 아 죄송합니다. 베코클레이의 케이크 만들기 사장님 큰 뜻을 제가 몰랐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애들이 고민 많이 할까봐 이렇게 <laughs> 해주신 거 죄송합니다.
다른 뜻 없었습니다.
저 그냥 케이크 만들게요. 사실 제가 왕년에 빵집에서도 알바를 했었거든요. 빵은 기본입니다 사실. 이거 어떻게 쓰지? 기본입니다. 내가 알았었는데. 아, 답답해. 와 이거 애들 어떻게 갖고 놀아 이거? 이거 아빠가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 아빠나 엄마가 옆에서. 왕년에 빵집에서 일한 실력 대박. 좀 못생겼는데? 리셋. 다시. 다시. 머리 아파요 갑자기. 진짜 마지막. 이거 갖고 놀지 마세요. 이거 갖고 놀지 마세요. 너무 어려워. 아 죄송합니다. 마지막 장난감. 장난감은 이게 빠질 수 없죠. 종합병원 놀이 세트. 일단 당연히 안경 써야 되고. 이 안경이 뭐야 이거? 아, 이 안경이 귀에 대야 되는데 이렇게 되는데? 어떻게 쓰라는 거지 이거? 그 걸치는 건가? <laughs> 아, 아 이게 느낌만 내라고? 청진기. 제 마음은 어떤가요? 대박. 전날에 술 먹은 걸로. 그다음에 이거는 뭐야? 이게 이거 세트네. 세트 이렇게 했고. 아 뭐야, 담합했네. 감기약 아무것도 안 들어있고 주사. 근데 뭔가 왜 다 이 퍼센트 부족하지? 이거 할 때 이 소리가 났으면 저, 재밌었을 텐데. 바보들인가? 아 죄송합니다. 삑삑삑. 왜 이거 소리 나? 체온기인데.
아, 대박. 아무튼 결과적으로 이렇게 이런 장난감이 있어요. 주사, 청진기, 체온계. 그러면 일단 제가 모든 지금까지 가지고 온 장난감들로 총 믹스 연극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난감 극장 Let's go! 옛날 옛날에 브라키오사우루스와 티라노사우루스가 살았어요. 이 둘은 친구였죠. 그런데 어느 날 브라키오사우루스가 생일이 되었어요. 우리 티라노사우루스는 이제 거추장스러우니까. 그런데 이제 브라키오사우루스의 생일이어서 티라노사우루스는 생일 선물을 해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브라키오가 어떤 걸 좋아할까 고민하다가 생일 케이크를 만들어주기로 했어요. 짠! 이거를 브라키오사우루스한테 주면은 정말로 재밌게 맛있게 먹겠지? 정말 나는 천재야. 케이크를 주러 집을 찾아갔어요. 집을 찾아갔을 때 브라키오사우루스는 청소를 하고 있었죠. 아, 오늘 나 생일인데 집에서 청소도 하고 있고 진짜 아무도 내 생일, 생일 선물 안 챙겨주나? 띵동 띵동. 아, 띵동 띵동. 브라키오사우루스는 청소기 소리 때문에 듣지를 못했어요. 저소음 청소기. 띵동 띵동. 어? 누구지? 누구세요? 어, 나 왔어. 야, 너 오늘 생일이지? 야, 축하한다. 너를 위해서 선물 사왔어. 대박. 근데 케이크를 먹는데 케이크가 상해버렸던 거예요. 으아! 빨리 병원을 가자. 네, 아, 안녕하세요. 두 분 어떻게 오셨죠? 지금 제 친구가 상한 음식을 먹은 것 같아요. 음, 알겠습니다. 정상이에요. 속이 안 좋은 것보다는 그 오늘 생일이시죠? 그 오늘 생일이어서 그래요. 주사 한 대 맞고 가세요. 뿅! 체온. 야, 이게 뭐 하는 거냐 진짜. 아, 윤축구의 나이 스물일곱 살. 아, 진짜. 아. 야, <laughs> 현타 진짜 세게 오네 진짜로. 뭐 하는 거냐 이게. 네, 일단 오늘 컨텐츠 윤쭈꾸 키즈 유튜버가 되다 여기까지였습니다. 저는 못할 것 같아요. 진짜 키즈 유튜버들 대단하십니다. 진짜 키즈 유튜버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 많은 분들께서 키즈 유튜버가 진짜 힘들어요. 나이를 먹어서 그런지. 윤축구의 나이 스물일곱 살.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 제가 다음 더욱더 재밌는 컨텐츠로 여러분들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윤쭈꾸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렛츠 안녕. 어우, 진짜 이게 최강이야 내가 볼 때. 어, 왜 안 되지? 아, Made in China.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까지 가야지. 와우.